오늘은 개강일. 작년 1학년 동안 새내기로서 정신없이 놀다 보니 벌써 후배들도 들어오고 나도 이제 벌써 2학년이 되었다. 지난 1년 대학생활 정말 정신없이 후회 없이 했다고 생각했는데 돌이켜보니 뭔가 2% 부족한 느낌? 곰곰이 생각해보니 저거다. 나도 이제 보기만 해도 두근두근 떨리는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야, 나 요즘 너무 외로워.
야, 너 1학년 때는 남자친구 없이 신나게 잘만 지내더만. 갑자기?
내가 그랬나? 아, 근데 나 너무 요즘 외로워. 남자친구.
야, 우리가 2학년 혼내기지만 아직 늦지 않았다고 본다.
그래도 1년 동안 안 생긴 남자친구가 생길까?
새내기 어때?
새내기 괜찮아?
응, 괜찮은 애들 몇 명 있었던 것 같아. 오늘 오후에 새내기 OT 있으니까 그때 같이 갈래?
진짜? 그럼 나도 갈래.
그래?
야, 뭐야. 잘생긴 애 하나도 없구만. 야, 눈 씻고 봐도 없다.
내가 잘못 봤나? 야, 근데 너 진짜 외로운가 보다.
어, 나 진짜 요즘 너무 외로워.
<laughs> 야, 내가 진짜 괜찮은 애 소개시켜줄까?
누군데, 누군데, 누군데?
야, 동창인데 야, 진짜 잘생기고, 잘생겼고, 성격 좋아, 진짜.
잘생겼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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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 성격 본댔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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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기다려봐. 잠깐만. 여보세요? 어, 지섭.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야, 내가 진짜 괜찮은 친구 하나 소개시켜줄까? 야, 맨날 소개시켜달랬잖아. 어, 어. 어, 알겠어? 야,
됐어, 됐어?
야, 잘해봐. 진짜 잘해봐. 얘 진짜 괜찮은 애야.
좋다.
안녕하세요. 혹시 소연이 친구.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과세요?
저 영문과요. 무슨 과?
영, 저 교육이에요. 우리 뭐 먹으러 갈까요?
아, 그럴까요?
네, 뭐 좋아하시는 거 있어요?
저 아무거나 다 좋아해요. 야, 승은, 너 지섭이랑 어떻게 됐어?
아, 그냥.
왜 별로였어? 괜찮다 그러던데?
그냥.
너 왜 자꾸 그냥만 해? 어땠는데 도대체?
아니, 내가 키가 작잖아. 근데 걔가 너무 커.
헐.
나는 그냥 딱 적당한 키 원한단 말이야.
진짜 키 커서 싫다는 사람 처음 봤다.
야, 요즘은 진짜 까다롭다.
아, 그냥 그게 아니라 딱 남자친구란 느낌이 안 왔어. 그냥 응? 소개팅 해줘, 나 다시. 다시 해줘.
아, 진짜 미치겠네.
다시 해줘.
너 안 그래도 소개팅 많지 않냐? 맨날 해달라 그러잖아, 애들한테.
그래도 소개팅을 많이 하면 확률이 높아지지. 어? 해줘, 해줘. 응? 나도 남자친구 사귈 거란 말이야.
아.
안녕하세요. 혹시 취미 있으세요? 보통 남자분들 스포츠 좋아하지 않아요?
전 그런 거 싫어요.
그럼 뭐 다른 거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딱히, 딱히 없어요.
아, 혹시 전공 많이 들으세요? 전공 너무 빡세서 힘들지 않아요?
전 전공 두 개밖에 안 들어서.
아, 뭐야, 소개팅 하기 싫으면 나오지 말던가, 마음에 안 들면 집에 가던가. 나도 너 마음에 안 들거든? 아, 내일 소개팅에 마음에 드는 사람 나왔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저 유진이 친구 승은이에요.
어, 안녕. 뭐 마실래? 오빠가 다 사줄게.
전 카페라떼 먹을게요.
아, 그래? 그럼 오빠도 같은 거 먹어야겠다.
헐, 웬 오빠?
어, 오빠가 헬스를 해서 몸이 좀 좋아.
아, 네.
사진 좀 보여줄까?
아, 아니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저 유승은이라고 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얘기 많이 들었어요.
저 나이가.
어, 잠시만요. 아, 이거 제가 닭 밥을 줘야 돼서 닭을.
네.
아, 그게 제가 경영하는 목장이 있는데 주기적으로 밥을 주지 않으면 애들이 굶어 죽거든요. 네.
아, 그러시구나.
아, 네, 잠시. 아, 또 양을 애정을 줘야 돼서.
너는 집에서 양이나 키워, 이 자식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마실 거예요?
전 아메리카노 먹을게요.
아, 전 카페라떼요.
으악, 오덕!
야, 승은 너 요즘 잘 된 사람 하나도 없어?
없어.
아, 야, 왜? 너 소개팅 진짜 많이 하지 않았냐?
근데 진짜 한 20번 넘게 한 것 같아.
헐, 대박. 근데 한 명도 없어?
없다니까.
야, 네가 눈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아, 근데 그건 진짜 아니야.
헐, 대박. 원래 생길 사람은 길 가다가 눈만 마주쳐도 생긴다는데 넌 안 생기려나?
화이팅!
힘내, 생길 거야.
근데 너네 오늘 뭐 하냐? 나 오늘 기분도 우울한데 한잔 하러 갈래?
아, 미안. 나 오늘 남친이랑 200일이야. 이따 만나야 돼.
나도 미안.
아, 근데 축하해. 근데 진짜 부럽다. 뭐 200일이면 특별한 거 해?
아니, 딱 100일은 챙겼었는데 200일은 그냥 만나서 밥이나 한 끼 먹으려고.
아, 알았어. 그럼 데이트 잘해.
아, 나도 연애하고 싶다. 나름 나 정도면 괜찮지 않나? 공주병인가? 딱히 딴 애들한테 뒤지는 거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나는 정말 매력이 없나? 아, 나만 빼고 다 커플인 것 같아. 그래도 혹시 몰라. 그래, 딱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자. 이번이 나한테 찾아온 기회일지 누가 알아. 게다가 딱 내 스타일이라니까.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야, 마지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연이 친구분.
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 김경훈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유승은이에요.
네, 근데 나이가 어떻게?
저 이제 20살 됐어요.
20살이요?
네.
저는 21살인데 말 편하게 해도 되죠?
아, 네.
네, 저희 같이 나요, 그러면.
아, 그래요. 네.
어? 진짜 완전 내 스타일인데?
계시죠?
아, 겉모습만 보고 섣불리 판단하지 말아야지.
네, 저 김경훈이라고 합니다. 배고프다. 우리 뭐 먹으러 갈래?
나는 파스타?
파스타?
응.
고급스럽네. 나 좋아하는 데 있으니까 거기로 가자.
그래?
내가 왜 이런 말 했어?
응, 나도. 나 이제 갈게.
아, 그럴래?
응, 응, 잘 가.
내가 연락할게. 그럼 다음에 또 보자. 안녕.
왠지 느낌이 좋다.
야, 너 아까부터 뭐하냐? 너 내 말 듣고는 있냐?
듣고 있었어, 미안.
야, 너 누구랑 카톡하냐? 너 누구랑?
아, 친구.
에이, 친구는 무슨 네 누군데?
아, 친구 맞아.
에이, 야, 줘봐, 봐봐.
아, 뭐야, 너 왜 그래?
야, 봐봐.
아, 왜 그래?
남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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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자지? 에, 누군데? 너 그렇게 소개팅 많이 하더니 남자 하나 건졌나 보다?
아, 사실은 너가 저번에 소개시켜준 경훈이 있잖아, 걔야.
경훈이?
어,
근데 승은아 있잖아.
어,
경훈이 말이야.
응.
너가 걔랑 잘 안 된 줄 알고 말 안 했었는데 걔 여자친구랑 헤어졌다고 했었잖아.
응, 그래서 나랑 소개팅한 거잖아.
근데 너랑 소개팅하고 나서 며칠 있다가 다시 화해하고 사귄 거더라고.
걔 그 이후로 나랑 만나고 연락도 했는데?
연락을 했다고?
어, 응.
만나고? 최악이다. 너 어장관리 당한 거 아니야?
나 또 차인 거야? 로맨스 뭐고 다 필요 없어. 어차피 이럴 거면 왜 나한테 잘해줬대, 이 나쁜 놈 새끼. 이씨. 전 여친이랑 다시 사귀면 난 뭔데, 이씨. 그래, 내 주제에 그냥 연애는 안 하지 뭐. 공부나 해야지, 공부. 아휴. 그동안 소개팅 때문에 공부 안 한 거 다 하려면 오늘부터 밤새도 못하겠다. 이번 학기는 장학금 힘들겠지? 여기 있다. 아, 왜 이렇게 높아? 감사합니다. 전화 왔다.
어, 이게 뭐야? 누구지? 아, 저 사람은 그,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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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떠올리는 내 맘은 매일 매일 설레이는 예감으로 가득한 걸. 처음 널 만났을 때의 그 느낌.